세 번째 수업에는 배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배수 판정법을 볼게요. 일의 자리의 수가 영이면 십의 배수가 되고요. 일의 자리의 수가 영, 이, 사, 육, 팔이면 이의 배수가 되고 일의 자리수가 영이나 오면 오의 배수입니다. 끝에 두 자릿수가 영, 영 또는 사의 배수이면 사의 배수가 되고요. 끝에 세 자릿수가 영, 영, 영 또는 팔의 배수이면 그 수는 팔의 배수예요. 그리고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삼의 배수이면 그 수는 삼의 배수가 되고 숫자의 합이 구의 배수이면 그 수는 구의 배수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또 많이 보았을 거고요. 칠의 배수의 경우에는 자릿수마다 구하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지는데 세 자릿수로 본다면 세 자릿수에서 맨 끝자릿수의 두 배를 나머지 숫자에서 뺀 수가 칠의 배수이면 그 수가 칠의 배수입니다. 찾기가 좀 어렵겠죠? 이럴 때는 그냥 나누어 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수의 홀수 번째 자리 숫자의 합과 짝수 번째 자리 숫자의 합이 같거나 그 차가 십일의 배수이면 그 수는 십일의 배수가 됩니다. 찢어진 영수증에서 어떤 수를 찾아낼 수가 있는데요. 우리 배수를 이용하면 찾을 수가 있어요. 지워진 두 개의 문자를, 두 개의 숫자를 A와 B로 나타내 보면은 금붕어 칠십이 마리의 가격은 A 그리고 여기에 A 육, 칠, 구, B가 되겠네요. 여기에서 가장 결정적인 힌트는 거부, 금붕어 한 마리의 값이 자연수라는 점인데요. 금붕어 칠십이 마리의 값 A 육칠구 B는 칠십이의 배수가 되어야 되겠죠. 그렇다면은 칠십이는 팔 곱하기 구니까 팔의 배수이면서 구의 배수가 되면 됩니다. 팔의 배수가 되려면 끝에 세 자릿수 칠, 구, B가 팔의 배수가 되어야 되는데요. 칠백구십 더하기 B로 보았을 때 칠백구십은 팔에 구십팔을 곱한 수에 육을 더한 수죠. 그렇다면 육 더하기 B가 팔의 배수가 되어야 되니까 B는 영부터 구까지의 수니까 여기에서 B는 이가 되어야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A 육, 칠, 구, 이에서 이것이 구의 배수가 되려면 각 자리 숫자의 합이 구의 배수가 되어야 되니까요. A 더하기 육 더하기 칠 더하기 구 더하기 이, 이것은 육 더하기 칠 더하기 구 더하기 이는 이십사가 되고 이십사에 A를 더한 값이 구의 배수가 되려면 A는 삼이 되어야 되겠네요. 따라서 금붕어 칠십이 마리의 가격은 삼만 육천칠백구십이 원이 됩니다.